자, 사형식 수여동사 관련한 문법 문제 풀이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깔끔하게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들 일단 공부할 때는 필기 무조건 쌤이 영상에다가 예, 화면에다가 하는 거 무조건 필기합니다. 필기해야 될 겁니다. 아시다시피 이게 끝나면 네, 테스트가 바로 또 들어가죠. 똑같은 문제에 대해서. 자, 수잔은 뭐뭐 했다. 네, 얘가 주어고요. 동사입니다. 주어 동사 표시해 주시고요. 십 달러를 그녀의 여동생 쪽으로, 밑에다가 쪽으로라고 써야 되겠네요. 몇 형식? 삼형식 문장이 됩니다. 그녀 여동생 쪽으로 십 달러를. 자, 어색한 문장입니다. 전치사 to 취하지 못하는 거. Sent는 보냈다, 보내다의 과거 형태죠. 외워두셔야 되겠고요. To 쓰죠. Lent는 빌렸다, 돈을 빌리는 거. 얘도 누구 쪽으로 빌린 거야. 얘도 주었다죠. <clears throat> 삼 단 변화 좀 쓸게요. 밑에 보내다, send, sent, sent가 되고요. 삼 단 변화 give, gave, given이 됩니다. 얘가 삼 단 변화가 되겠죠? 네. 자, 주었다도 누구 쪽으로 주는 거니까 전치사 to 취하고요. Owe는요, 빚지다라는 뜻이 있어요. 내가 내 친구한테 돈을 빚졌어. Lent하고, lent는 빌리다는 뜻이고, 집 같은 걸 빌리는 거. Owe는 빚을 지는 거. 얘도 누구 쪽으로 빚지다라는 뜻에서 전치사 to를 써서요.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Save는 누구 쪽으로 십 달러를 저축했다 말 안 씁니다. 그냥 십 달러를 저축했다고 쓰게 되죠. 이 번 갑니다. 우리 아빠는 샀다. 밑에다 써놔. Buy의 삼 단 변화는 buy, bought, B O U G H T, bought가 돼. 됐어? 이게 삼 단 변화야. 사다, 샀다, 구매가 된이란 뜻이야. 자, 봐봐. 아빠가 샀어. 나를 위해서 샀겠죠? 위해서라고 써주시고요. 나는 생각했다. 뭐에? 그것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오랜 시간 동안 생각한 거야. For이 뒤에 시간이 나타나면 뭐뭐하는 동안이라고 해석이 돼. 됐죠? 정답은 이 번으로 가주시면, 아, 미안해요. 삼 번으로 가주시면 되겠죠. 전치사 for를 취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지금 바로 외우세요. 삼 번 갑니다. 아빠는 들어갈 말로 알맞는 겁니다. 뒤에 이렇게 동그라미 쳐. 전치사 for. 아빠는 새로운 자전거를 나의 동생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bought 사줬다. Bring은 밑에다 써놔야지. Bring이 가져오다는 뜻이야. Bring 써놔. Brought Brought요. 가져오다면 누구누구 쪽으로 가져와야 되겠죠? 어떤 상대 방향이 나타나잖아. 어느 쪽으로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전치사 to를 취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얘 일 번이 되고 일단 누구누구를 위해서 사주는 거 말 됐죠. 그럼 오른쪽 삼 번 옆에다가 누구누구를 위해서 사주다 적어놔. 누구누구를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주다. 누구누군가를 위해서 요리해주다. 누군가를 위해서 노래 불러주다까지 네 동사를 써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나머지 동사는 show는 누구누구 쪽으로 보여주었다는 뜻이죠. show의 과거 형태고요. gave는 주었다는 뜻이니까 얘도 전치사 to 취하고요. send도 어느 쪽으로 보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치사 나머지 건 전부 다 to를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사 번 갑니다. 그녀는 뭘 했다? 책을 뭘 했다? 그녀 친구 동그라미 쳐. 전치사 to를 썼어. 어디 어디 쪽으로 라는 뜻이야. 어디 어디 쪽으로. 자, 책을 그녀의 친구 쪽으로 쪽으로 보여주었죠. 예, 전치사 to 취합니다. 쪽으로 주었죠. give, gave 됩니다. 쪽으로. bought는 buy의 과거 형태죠. 누구누구를 위해서 사주네요. 어색해져. 삼 번이 되겠고요. 전치사 for를 취해야 되니까요. sent도 보냈다는 뜻이기 때문에 전치사 to를 취하고 ask를 쌤 못 취, 못 취한다 그랬어. of 취한다 그랬죠? 정답은 삼 번하고 오 번이 돼야 됩니다. 집중하시고요. 계속 갑니다. 미나는 많은 것들을 짐을 위해서, 여기 for에 또 역시 동글뱅이, 누구누구를 위해서 만들어주다 한 번만 더 써. 누구누구를 위해서 사주다. 누구누구를 위해서 요리해주다. 누구누구를 위해서 노래 불러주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얘만 아니고요. 아, 알맞는 거 미안해요. 얘 to고요. 누구누구 쪽으로 말하고요. 정답은 일 번으로 가셔야 되겠죠. 전부 다 나머지 to죠. 요거 네 가지 동사까지 적어 두시고요. 육 번 갑니다. 크리스는 역시 또 똑같습니다. 책을 제인 쪽으로 줍니다. 쪽으로 내가 무슨 동사라 그랬죠? 누구누구 쪽으로 주고, 누구누구 쪽으로 보여주고, 누구누구 쪽으로 보내고, 누구누구 쪽으로 가져오고, 누구누구 쪽으로 쓰고, 누구누구 쪽으로 마지막 가르쳐주다까지 하면 동사가 조금 더 많아져요. 조금 더 풍부해져요.
쪽으로 자꾸 방향을 나타내야 돼요, 여러분들. 방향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정답은 어색한 거기 때문에 for를 취하는 게 정답 몇 번이다? by가 되잖아요. buy의 과거 형태죠? 삼 번이 돼야 되겠죠? 나머지 거 다 써놔. send도 to 취하고, give도 to 취하고, bring도 to 취하고, show도 to 취해. 넘어갈게요. 칠 번 갑니다. 잭은 주어야만 된다. 이 선물을 밑에다 이렇게 써놔. 이 선물을. 그럼 이 자리에 나와야 되는 게요, 누구누구에게가 나와야 돼요. 누구누구에게 뭐뭐뭐뭐를 뭐뭐 하잖아. 이건 옆에다 괄호 쳐놓고 사형식. 누구누구에게는 동사 뒤에 give란 동사 뒤에다가 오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목적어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인데 뭐가 안 돼? his는 소유격이죠. 정답은 일단 사 번이고요. you는 목적격이죠. 당신을, 그녀를, 얘는 Mary를, 얘는 나를이란 뜻이죠. 전부 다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잖아요. 괜찮고요. his는 그의 소유격. 그래서 안 됩니다. his. 만약에 쌤이 여기 his car 이렇게 쓰면 말이 되는 거죠. 아, his, 어, hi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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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 이렇게 그의 아들을 에게 이런 건 말이 되는 거고요. 팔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들어가면 알맞는 겁니다. 탐은 뭐 했어? 몇 가지 꽃을 당신을 위해서지. 역시 for 나왔다. 한 번만 더 쓸게. 그 누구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주고, 없는 거 만들어주고, 없는 거 사주고, 없는 거 요리해주고, 없는 거 노래 불러주고. 정답은 bought가 되겠죠? 사 번이 됩니다. 계속 똑같은 거 반복됩니다. 넘어갈게요. 구 번 갑니다. 테디는 그녀에게, 누구누구에게 nice car를, 누구누구에게 뭐뭐뭐뭐를은 무조건 사형식이죠. 어색한 겁니다. Bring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녀에게 뭐뭐뭐뭐를. Bought도 사주다니까 누구누구에게 뭐뭐뭐를 사라고 써놔. 얘 사형식 동사야. Bring 가져오다. 누구에게 뭐뭐를 가져오다. 누구에게 뭐뭐를 사주다. 누구에게 뭐뭐를 가지고 오다. Got도 get이란 뜻에서 밑에 누구누구에게 뭐뭐뭐뭐를 가져오다. 얘도 사형식이고요. 정답은 이 번이에요. Donate가 뜻이 뭐냐면요, 뭐뭐뭐뭐를 기부하다는 뜻이에요.
사형식으로는 못 써요. 그냥 이런 동사는 외워두세요. 밑에 하나만 써두세요. 나는 기부했다. 나의 돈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For the poor 이렇게 써요. 이 문장을 나는 기부했다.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서 the poor, the poor의 가난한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가난한 사람에게 내 돈을 이런 식으로 사형식을 쓸 수가 없다고요. 이 donate는 그렇게 쓸 수가 없는 동사예요. 좀 어려워요. 여기까지 표현 보시면 되겠고 십 번 갑니다. 그는 네, 나에게 몇 가지 사진들을 어제 보여주었다. 괜찮죠? 주었다. 괜찮죠? 보냈다. 괜찮죠? 사줬다. 괜찮은데 가졌다. 이상하죠? 정답은 오 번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